오늘은 출애굽기 25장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8장 5절 말씀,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모세가 성막을 지었습니다. 그럼 그 성막은 바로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보여주시는 그 모양 그대로 만든 것입니다. 바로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하나님 나라에 있는 그 모형과 그림자 그대로 지은 것이 바로 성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막의 모형은 바로 또 시내산의 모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시내산의 모형이 바로 성전의 모습이고, 또 빽빽한 구름이 바로 지성소로 들어가는 바로 휘장이며, 그 안쪽이 바로 지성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입니다. 바로 세로로 된 그 모양 그대로 땅에다가 만든 것이 바로 성막, 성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전과 성막, 이 성전을 짓게 하신 것은 바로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하여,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우리가 죄사함의 통로, 그것이 바로 성막이고, 그것을 통하여 죄사함을 얻고 지성소, 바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려고 하시는 것이 바로 성막의 목적인 것입니다. 바로 이 성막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단코 우리의 죄 가운데에서 결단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존재들이죠. 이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고 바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대속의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25장부터 31장까지 7장에 걸쳐서 이 성막에 대하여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성소, 또 언약궤, 또 지성소 그 뚜껑, 그리고 향단, 떡상, 또 등잔, 등잔대, 성막의 구조와 길이와 넓이와 높이, 그리고 제사장들의 입어야 될 옷, 자세, 또한 물두멍, 또 번제단, 그 외에 성막에 관계되어진 모든 것을 설명해 주는 이 말씀이 바로 오늘부터 31장까지 7장에 걸쳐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완벽하고 완전하고 흠이 없이 이것을 만들라고 지시한 것은 바로 성막이 흠없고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성막의 구조와 그 되어지는 모든 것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하나 모두 설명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5장에서 31장까지 이 7장까지의 내용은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서 40일 동안 하나님을 통해서 배우고 듣고 성막에 대해서 기록한 내용입니다.
이 40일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숭배를 하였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이 없다 하고 금송아지가 하나님이라며 섬기는 그 시간이 바로 이 40일 동안의 시간이었습니다. 이 40일 동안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성막을 우리 가운데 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성막에 대해서 가르치는 그 시간 우리의 모습은 바로 하나님 아닌 세상 것을 섬기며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상을 섬기는 그런 우리의 완악한 모습이라는 것, 그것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말씀 앞에, 또 십자가 그 은혜 앞에 더 엎드리며 날마다 십자가 앞에 우리를 죽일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25장 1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와 드리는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혼엄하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지을 첫 번째 그 성막의 재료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재료는 기쁨으로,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것을 모두 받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의 성막이 지어질 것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성전에서는 성전을 밝히는 그 기름, 그 기름은 바로 올리브유죠. 그 올리브유를 사용할 때에 그 올리브유는 억지로 짠 기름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잘 익은 올리브를 통에 넣고 7일 동안 기다리면 거기에서 스스로 나오는 기름, 그 기름을 모아서 성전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기름마저도 억지로 짜서 나오는 기름이 아니라 스스로 나오는 기름으로 성전에 불을 밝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지을 그 재료에 대해서 먼저 말씀하시면서 기쁨으로 드리는 것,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전 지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의무감에 해야 되어서 할 수 없이 하는 그런 하나님께 드림, 하나님의 섬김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그 성전을 지을 재료 가운데에 쭉 나열하는 가운데에 금과 옥과 놋과 이 일곱 가지의 내용입니다. 또 첫 번째 금과 은과 놋, 두 번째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 이 모든 것은 실에 관계되어진 것이죠. 또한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 바로 가죽이죠. 또 조각목, 조각목은 싯딤나무입니다. 또 조각목이라는 목재, 그리고 등유와 간유와 드리는 향료, 이런 물로 되어 있는 기름을 나타내는 것이고, 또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바로 향 재료를 말하는 것이고, 또한 호노마며 에봇과 흉배에 붙일 보석이니라. 바로 보석에 대한 이야기, 바로 일곱 가지의 그런 재료로 성전을, 성막을 지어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7이라는 수는 땅의 수, 4라는 수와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의 수, 3이라는 수를 합한 수, 그래서 완전한 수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성전, 성막을 짓는 것은 바로 완전한 것으로 지어진다라는 그런 의미 또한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고, 바로 완전하고 흠이 없으신 바로 예수님을 상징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그들 중에 거할 성소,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에 계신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하여 짓는 것이 바로 성소인 것입니다. 곧 하나님을 위하여 짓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위하여 짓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된 모습으로 결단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존재, 하나님의 백성 되어질 수 없는 존재이죠. 그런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 그것이 바로 지성소, 성소인 것입니다. 바로 성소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을 통하여 우리의 정결함을 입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모양대로, 그 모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양을 따라 지어지는 성전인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성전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10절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 높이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사되 그 안팎을 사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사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의 고리에 꿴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하나님은 먼저 언약궤, 증거궤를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조각목은 히브리어로 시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팀나무이죠. 시팀나무는 바로 이스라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나무, 또 가시나무이고 단단한 나무입니다.
모세의 지팡이가 싯딤나무라는 말이 있습니다. 단단한 나무, 가시가 있는 나무, 바로 우리의 완악한 모습, 가시가 있는 모습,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바로 우리의 모습으로 바로 그 언약궤를 만들라라고 하신 것입니다. 길이가 2규빗 반, 높이와 폭이 1규빗 반이죠. 한 규빗은 45.6cm, 그래서 길이가 114cm, 높이와 폭이 바로 68cm 정도 되는 그런 직사각형의 궤짝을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그 안에 모셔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돌판이며 또 만나가 들어있는 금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싹이 나고 열매가 맺힌 바로 그 지팡이가 들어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들이 상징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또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시는 만나, 그리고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바로 그 지팡이가 바로 그 상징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되신 언약 되신 것이 우리 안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우리의 죄악 가운데는 결단코 들어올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의 모양으로 만든 그 언약궤, 궤짝 안에, 궤짝 안팎으로 정금으로 싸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바로 정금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 그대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품을 수 없고 하나님의 그 언약을 담을 수가 없는 그런 우리들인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의 은혜로 정금으로 덮으시는 그 은혜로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품는 존재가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존재임을 깨닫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 은혜 앞에 날마다 엎드리며 은혜를 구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17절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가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어리로 연결할지며 그룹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하나님께서 언약궤에 이어서 속죄소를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언약궤의 모양은 뚜껑이 없는 그런 박스의 모양이고 그 뚜껑이 되어진 것이 바로 속죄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죄소는 정금으로 만들었다라는 것은 우리를 덮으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속죄소의 크기가 바로 언약궤의 크기와 동일하였죠. 바로 2규빗 반과 1규빗 반의 크기로 동일하게 만들어서 그 위를 덮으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언약궤에 고리 넷을 달고 그 고리에 채를 깨어 채를 깬 채로 그대로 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운동성이 있는 것, 바로 움직이는 것, 그래서 머물고 그곳에 있는 곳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따라 항상 움직이시는 바로 운동성을 나타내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그 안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넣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바로 운동성이 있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시고 또 그 말씀을 품은 우리는 바로 온 땅, 온 열방 나아가서 이 말씀 전하는 그 사명 감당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피로 덮어주시고 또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게 하신, 하나님의 성령을 담게 하신 그 크신 은혜 깨닫고 우리 안에 있는 말씀을 우리 자녀들과 또 이웃과 열방에 전하는 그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23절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2규빗, 너규비는 1규빗, 높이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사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꿰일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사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네 앞에 있게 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진설병을 놓는 바로 떡상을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동일하게 싯딤나무로 만들고 그 주위를 정금으로 사게 하고 그 떡상 끝에는 손바닥 넓이만큼 그 턱을 두게 하여서 떡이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그래서 보호하는 그런 모양으로 만들라라고 하셨고, 또한 동일하게 고리 넷을 만들고 거기에 채를 깨어 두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이 모양 동일하게 바로 운동성을 나타내는 이동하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 거룩하신 몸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바로 부활하신 주님의 몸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진설병, 무교병이며, 또한 12덩어리는 바로 12지파를 나타내는 것이며, 또한 이 땅에 주님의 바로 제자들, 열방의 모든 백성들을 나타내는 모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우리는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주님의 제자가 되어지며 바로 하나님의 백성 되어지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의 몸을 먹으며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며 하나님께 날마다 엎드리며 예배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31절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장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어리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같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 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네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하나님께서 등잔대와 다른 기구들을 만들라라고 하셨습니다. 등잔대는 바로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소와 지성소, 지성소에는 바로 언약궤와 속죄소가 있는 곳이고 또한 그 휘장으로 덮고 또 휘장을 지나서 바로 성소에는 바로 떡상, 오른쪽에는 떡상, 왼쪽에는 등잔대가 있고 전면에는 향단이 있죠. 바로 오른쪽에 있는 떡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하는 것이고 바로 향단은 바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기도, 그 향을 나타내는 것이고 바로 왼쪽에 있는 바로 이 등잔대는 바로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길을 밝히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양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등잔대 하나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세 가지씩 나와서 일곱 개의 모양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메노라라고 하죠. 메노라. 그래서 히브리인들은 이 메노라의 불을 밝히며 안식일을 지키는 그런 모습, 성전에서 동일하게 메노라를 사용하여 성전에 불을 밝히는 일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여섯 가지, 세 가지와 세 가지가 나오는데 그것은 원줄기 첫 번째 그 촛대에서 나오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오는 여섯 가지의 가지, 바로 우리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고 이 일곱 개를 통하여서 온전하신 바로 하나님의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며 또한 일곱 교회를 또한 나타내는 것이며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신 바로 교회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것은 따로따로 만드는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의 한 달란트 금을 통하여 쳐서 동일하게 붙어있는 모양으로 만들라라고 하셨죠. 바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바로 예수님과 하나의 몸이 되어지는 그 은혜의 모습, 바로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하나가 되어지는 그 은혜의 모습을 또한 나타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등잔대의 모습을 살구나무라고 하고 있습니다. 살구나무의 꽃을 따라 살구나무의 모양을 따라 만들라고 하고 있습니다. 살구나무는 바로 샤케드라는 말인데 우리는 살구나무라고 번역하였지만 실제적으로는 바로 이것은 아몬드 나무입니다. 바뎀나무, 아몬드 나무의 모양이 바로 살구나무와 동일한 모양이고 동일한 씨의 모양을 갖고 있죠. 그래서 살구나무라고 번역하였지만 실제로는 아몬드 모양입니다. 바로 아몬드 나무의 모양으로 이 등잔대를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그 아몬드 나무로 만들라고 하셨던 이유는 바로 샤케드, 샤카드라는 말은 바로 반드시 지키다, 또 반드시 이룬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예레미야 1장 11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고 무엇을 보느냐? 살구나무를 봅니다. 살구나무 가지를 봅니다. 아유, 잘 봤다. 그 뜻이 무엇인지 아느냐? 그 뜻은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바로 살구나무, 바로 바뎀나무는 바로 하나님께서 샤카드, 반드시 지키겠다. 내가 언약한 것을 반드시 이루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바뎀나무, 또 살구나무, 아몬드나무인 것입니다. 오늘 25장에 나오는 모든 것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바로 언약궤, 또 속죄소, 또 떡상과 또 등잔대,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단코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보혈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 이거 날마다 깨닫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십자가 앞에 엎드리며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 정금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덮으신 그 은혜, 그리고 그 안에, 우리 안에 바로 성령님이 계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그 크신 은혜 깨닫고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자녀들과 열방에 전하는 그 사명 또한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25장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하여 바로 성전, 성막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오신 그 크신 은혜, 그 크신 은혜 앞에 날마다 엎드리며 감사하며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우리의 날마다의 삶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덮으시고 사유하시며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그 크신 은혜, 그 크신 은혜 우리가 깨닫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우리의 자녀들과 열방에 전하는 그 사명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또 날마다 그 등불 되시는 빛 되시는 주님 앞으로 날마다 주님의 그 몸을 주시는 그 주님 앞으로 날마다 엎드리고 나아가는 그런 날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